네. <clears throat> 차트는 거들뿐의, 예, 차트 로망입니다. 5월 달에, 예, 5월 1일부터, 5월 1일 날, 시황 및, 예, 종목 스터디를 진행했는데, 예, 그때 5월 스터디 종목을 좀 과하게 뽑았긴 했는데, 한 30종목을 갖다가 뽑았습니다. 예. 5월달에 30종목을 뽑았는데, 그때 제가 드린 말씀이 아마도 이랬을 거예요. 여기 30종목을 일단은 다 사가지고, 예, 다 사가지고, 60일선이 이탈되는 종목은, 예, 손절을 하고요. 그 이외의 종목은 계속 가져가면서 수익이 나는 종목들을 분할 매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 예, 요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제 6월, 예, 선물옵션 동시만기가 지나면서, 일단 여기에서, 예, 수익률을 한번 정리하고, 예, 30개 종목의 5월 이제 실제 매매 일자는 5월 3일부터고요. 예, 5월 3일부터 6월 10일까지 30개 종목이 어떻게 변화됐는지를 한번 확인하고, 예, 5월 스터디 종목 30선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자, 5월 3일부터, 예, 우리 그 카페의 브르님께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정리를 해주셨고, 자, 5월 3일에는 거의 전 종목이 다 마이너스로 내려갔어요. 그죠? 예, 이때 5월 초에는 시장이 좀 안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5월 1일 날 이 방송을 하고 5월 3일부터는, 예, 안 좋았습니다. 계속 다 빠졌죠. 다 빠졌고, 5월 4일도 보시면 다 빠졌고요. 5월 6일도 많이 빠졌고, 5월 7일도 많이 빠졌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5월 10일 날부터 종목들이, 예, 잠깐만요. 이걸 킬게요. 펜을 좀 키겠습니다. 여기 5월 10일부터 종목들이 급속도로 이제 많은 종목들이 양봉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죠? 예. 여기는, 예, 급등한 종목도 나오고요. 16%, 4%로 올라가는 종목도 나오고, 그죠? 그다음 많은 종목들이 양봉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5월 10일부터. 예, 5월 10일부터 이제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 다음부터 보시면, 5월 11일, 12일, 예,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5월 11일 날, 예, 이루온 이제 막 상한가 가기 시작하면서 11일, 12일, 예, 이렇게 계속 이제 이 상한가 가격이 계속 유지되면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풍강이 급등해가지고, 예, 기세를 유지하고 있었고, 그 다음 신성통상이, 예, 점점 이렇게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었고요. 그 외 기타 등등 종목들이 등락을 갖다가, 예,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다음 12일 날부터는 또 올랐는 애들 제외하고 나머지는 또 빠지다가, 예, 또 빠지고요. 13일 또 빠지고, 여기 이 애들 또 많이 빠졌네, 그죠? 이렇게 빠지면서, 종목들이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예, 이러다가 5월 18일, 예, 20일, 이제 5월 말로 넘어갑니다. 5월 중순을 지나면서 5월 말로 넘어가면서, 이제 종목들이 상승폭이 높아지는 종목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루온 같은 경우에는 21%, 37%, 39%, 42%, 84%까지, 예, 수익률이 84%로 올라갑니다. 급등을 하고요. 하이트 진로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상승세를 갖다가, 예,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풍강 같은 경우에는 급등을 했다가 이제 다시 또 눌리고 있는 입장이고요. 그 다음 SAMT가, 예, 많이 올랐죠. SAMT가 급등을 해가지고, 예, 10%대로 상승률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마이너스 4%에서 갑자기 급등을 했죠. 급등해서 24%대로 수익이 올라왔고요. 17%, 18%대 유지하고 있고, 한국공항이 꾸준히 5%, 4%, 3%대로, 예, 계속적으로, 예, 등락을 반복하다가, 예, 상승세로 접어드는 분위기입니다. 그 다음에 MI텍 같은 경우에도 7, 6, 11, 3, 8%로 움직이고 있고요. 다만 여기서 급락한 종목도 나오는데요. DAP 같은 경우에는, 예, DAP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5%, 16%, 17%, 20%까지 빠지면서 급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덕산 데코피아 같은 경우에도, 예, 급락을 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한국바이오젠도, 예, 많이 빠졌죠. 8%, 12%, 11%대로 빠졌고요. 예, 이런 급락하는 종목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60선에서 손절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이런 종목들은 미리 60일선 이탈할 때는 반드시 잘라줘야겠죠. 그래서 25일, 26일 이제 5월 말입니다. 예, 5월 말로 넘어가니까 이루온 같은 경우에는 80%대 수익률에서 계속 머무르면서 흔들리고 있는 입장이고요. 하이트진로는 이제 여기에서 8%, 7%, 12%대로 점프를 합니다. 점프를 했고요. 그 다음 디알텍 같은 경우에는 6%대로 수익률이 나오고, 예. 그 다음 변화가 있었던 종목이 신성통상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이 계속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7%, 8%.
증가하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 코리아 FT 같은 경우에는 예, 1%에서 예, 왔다 갔다 하다가 5%에서 14%대로 점프를 합니다. 점프를 하고요. SAMT 같은 경우는 20%대로 점프하고요. 그 다음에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20%대, 예, 한국공항이 이제 14%대, 10%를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수익률이. MI텍 12% 수익률이고요. 여전히 예, 급락했는 종목들은 살아나지 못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월달이 마감이 되고 이제 6월달로 들어왔습니다. 예, 6월달로 들어와서 6월 10일, 6월 10일, 6월 9일까지, 예, 6월 9일까지, 예, 6월 9일까지 수익률들을 보시면, 코엔텍, 예, 일단은, 예, 횡보 중이고요. 횡보. 창해에탄올이, 예, 수익이 5%대 6%대로 올라왔고요. 하이트진로는 수익률이 12%대. 아, 최종적으로 오늘 날짜를 보겠습니다. 오늘이 이제 6월 10일 만기일입니다. 동시 만기일 날 오늘 최종 스코어를 보겠습니다. 코엔텍은 예, 뭐 그냥 똔똔이고요. 창해에탄올 5%대 수익이고요. 하이트진로 12%대 수익, 동우팜투테이블은 똔똔 0.41%입니다. 이건 똔똔. DHP 코리아도 1%대 마이너스 똔똔, 오션브릿지 마이너스 1%대 똔똔, 디알텍 4% 수익률, 이루온이 78%대 수익률이고요. 코오롱 플라스틱이 마이너스 5%대, 풍강이 플러스 12% 수익률, 한일네트웍스 16% 수익, 신성통상이 무려 75%입니다. 신성통상 75% 수익, 코데즈 컴바인 따라가서 8%대 수익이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3%대 손실, 코리아 FT는 14%, INC 5%, SAMT 16% 수익, C큐브 예, 8%대 수익이고요. MPD는 4%대 손실, 이니텍이 21% 수익입니다. 이니텍 21% 수익, DAP는 마이너스 17%입니다. DAP 마이너스 17% 손실, 인터로조는 11% 수익, 덕산테코피아 마이너스 9% 손실, 시너지 이노베이션은 20%대 수익입니다. 한국공항, 예, 한국공항이 얼마냐? 한국공항이 25%대 수익입니다. 그죠? 삼진제약 똔똔, MI텍 9% 수익, 제노레이는 마이너스 4%대 손실이고요. 컬러레이 2%대 수익, 한국바이오젠 마이너스 6%대 손실. 자, 그래서 30개 종목 중에 일단은 수익인 걸 다 찾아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딱 20개네요. 예, 딱 20개가 수익입니다. 수익이고요. 10개가 손실입니다. 10개가 손실이고, 요 수익 중에 보시면, 예, 10%대 이상 수익이 하이트진로, 예, 그 다음에 이루온 무려 78%, 그 다음에 풍강하고 한일네트웍스 12%, 16%고요. 그 다음에 신성통상이 무려 75%, 코데즈 컴바인 8%대고, 코리아 FT 14%대, SAMT 16%대, 이니텍 21%, 인터로조 11%요. 시너지 이노베이션 한국공항 20%대 수익이고요. 그죠? 예, 그래서 10%대 이상 수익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20개 상승 종목 중에 11개, 무려 50%가, 예, 50%가 10% 이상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예, 그래서 5월달 스터디 종목들은 이렇게, 예, 결실이 일단은 맺어졌고요. 물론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종목들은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이 중에서 더 수익이 더 나올 수도 있고, 이제 수익이 더 줄어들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손실 중인 종목이 올라올 수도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5월달 스터디 종목을 일단은 여기서 마감을 하겠습니다. 예, 이 종목들을 같이 매매하신 분들은 모두 고생하셨고요. 수익 많이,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예, 유튜브에서요. 유튜브에서, 예, 차트 로망을 검색하셔가지고, 예, 차트 로망 검색하셔가지고, 예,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가능하시면, 예, 구독이 제일 중요해요. 구독이, 예, 1000명이 넘어야, 예, 유튜브로 생방송을 진행할 수가 있어요. 유튜브로. 아무래도 유튜브로 생방송을 진행하면 좀 더 편하게 보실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구독이 1000명, 구독자 1000명을 목표로 한번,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유튜브 차트로망 클릭하셔가지고 꼭 구독, 좋아요 클릭 좀 해주세요. 1000명 한번 만들어 봅시다. 5월달, 예, 좋았습니다. 6월달도 좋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모두들, 예, 동시만기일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차트로망, 유튜브.